이제 아까 그 제목이 무시무시했던 그라운드 제로 제동 걸기.
You suck at parking.
뭐지 얘는? 감시탑이야? 걸리는 거야? 경찰처럼? 뭔가 느낌이 그런데? 어. 아, 저게 잡는 건 아니고 아예 미사일을 쏘는구나. 되면 되지 뭐 그럼. 이렇게? 오케이. 완벽. 또 오랜만에. <clears throat> 너무한다. 돌고 같은 속도로 돌고 들어가고. 얘는 날아가야 되는데 뭐 그렇게 거시기한 건 아니네. 해보면 알겠지. 지나가. 점프. 야, 미쳐가지고. 점프. 그치, 여기서 지나가고 스탑. 직진. 같은 속도로. 아이 씨. 쳐. 아니, 아, 하나만 신경 쓰면 안 되네. 아니, 미쳐가지고 또 저거. 아, 스탑. 아, 완전 부딪히면 터지네. 아니, 이렇게 가는 게 어딨어. 그렇지. 뒷바퀴. 오케이. 그 다음에가 어디였냐? <clears throat> 그냥 다이빙. 와, 뭘 쏜? 저 미친. 저건 뭘 쏘는 거야?
아우씨. 그래, 깨자. 이것도 한 만단이 넘어가겠다, 야. 오, 안 넘어갔네? 세 칸. 여기서 다이빙 하나? 되는 거 하나? 하나 어디야? 점프해서 가속. 응? <laughs> 어? 피가 왜 안 보여 하나? 저쪽 피 이렇게 날아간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연료가 돼? 아니, 아니 미친. <clears throat> 오케이. 반. 연료가 될 것 같기도 하고. 차가 왜 돌아 근데? 아이. 아니, 야야야야. 아. <laughs> 아, 또 이래. 꺼져. 아이씨. 아. 오케이. 이거 되겠다. <clears throat> 나머지 한 군데가 이쪽. 어. 아이씨. 어딜 자꾸 돌아와. <clears throat> 야, 다 빠르다 이제. 세 칸. 제일 먼 거는 삥 돌아서 한 칸. 됐어. 들어갔으니까.
씨. 와. 피할 데가 없다. 걸리면. 아, 저 언덕 높이는 피할 수가 있군. 아니 왜 거기서 그러고 있어. 와, 미사일 유도탄 성능 하나 끝내주네. 아니, 오, 지네끼리 충돌했어? 고마운데? 아, 야, 저게 안 들어갔어. 아니 이게 장난 아니야? 이렇게 오케이. 나머지 하나 끝에 있는 거. 아니 왜 끝에 걸쳤어 또 바퀴가. 아니 아니 와, 끌어지는 것만 없어도 진짜 알만할 텐데. 아니 야 씨. 컨트롤 컨트롤. Stop. Nice. 어, 야, 왜 쫓아와 또. <laughs> 아, 나 미치겠네. 아니 그걸 못 써가지고 또 들어가면 상관없는 거 아니야 근데?
와, 이거 너무 열받게 한다. 저게 또 아니, 살짝 살짝 만등 안에만 들자 일단. 오, 육천구백 등 나쁘지 않아. 음, 웬 미친 맵이 또 주차 타워. 음, 뭐 어떡하라는 거지? 맨 밑에 하나, 중간에 둘. 텔레포트도 없는데? 타고 올라가야 돼 설마? <laughs> 가능하네 진짜? 와, 가능해. 근데 여기 끼면 죽어. 아니, 뭐 하는 거야? 아니, 그냥 가. 그래서 첫 번째는 미쳐가지고 거기서 야, 헛소리 하지 말고. 그치. 아니 아니 왜 백팔십 도로 돌았냐 또 차가. 문 열리면 출발. 아, 또 컨트롤 안 하네. 아니, 이건 미, 무슨 미친 경우야? 출발. 아, 땅에 닿고 땅에 닿고. 야, 이거는 좀 너무한 거 아니야? 저거는 들어가 <laughs> 판정이 너무한 거 아니야? 어, 이 정도 들어가 줬다고 해줘야지. 미쳐가지고 진짜. 너도 미쳐가지고 진짜. 아니, 왜 거기 껴서. 아니, 나가 나가 나가. 오케이. 너가 이 각도다.
오케이. 그다음에 이제 밑에 거는 똑같이 한 다음에, 아, 왜 멈춰? 하. 건너, 건너가야지. 어, 건너가야지. 그 백팔십 도로 돌고 열렸을 때 돌진. 아니, 아니. 아, 여기, 여기가 열렸을 때구나. 그럼 지금 가도 되지. 찍히지만 않으면 터지지가 않네. 그, 그 근데 왜, <laughs> 왜 안 터져 또? 저건? 좋아.
You suck at parking.
좋아. 나쁘지 않아.
You suck at parking.
여기까지 완료를 했으면 하고 날아갈 수 있는 게 하나 더 있었을 텐데. 아니야. 차 좀 제대로 좀. 어? 어? 없나? <laughs> 아래쪽에 있었나? 뭐 하나 타고 가는 게 더 있었던 것 같은데? 어, 여기 있다. 아, 얼음 삼섬이었어? 대자연? 아씨, 뭐야? 뭐야, 그냥 피하면 되는 거야? 뭐 이런 것쯤이야. 스톱. 나이스. 이상한 거 쏜다 진짜. 씨. 오케이. 살짝 안 터지지? 시체는 남아도 돼. 크게 돌아서는 못 올라가. <laughs> 정면? 아이, 떨어지면 안 돼. 왼쪽. 왼쪽 틈새로. 오케이. 나이스. 아유, 등수 안 보네. 이건 또 하나 둘 점프. 어, 셋. 아니 아니 아니, 미쳐가지고. 아, 저 틈 사이로.
또 어떻게 피해야 되지 그럼? 아니야, 야. 이렇게? 아, 좋아 좋아. 아니, 아닌 것 같은데? 아니, <laughs> 갔다가 왜 계속 받고 있어 그냥. 오케이. 다음. 저기만 통과해서 넘어오면 돼요. 여기. 아니, 왜 거기서 또 이렇게. 그럼 잘 통과해놓고 해. 오케이. 야, 와, 판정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? 아니, 와. 넘어가. 오케이, 거기까지. 아니, 아, 너무 빨리 갔어. 그치, 첫 번째 불 돌고 돌고 불이랑 같이 끝. 잘들 하시네. 무한의 한계를 넘어 어디까지 보내려고 도대체. 점프대 하나랑. 아, 미쳤네 이거 불꽃.
You suck at parking. You suck at parking.
<laughs> 진짜. 탄막이 왜 갑자기 탄막으로 바뀌었어 장르가. 저거 시체를 갖다 대도 되나? 아이. 아하. 바로? 아니, 미쳤어? 바로? 어이, 차 그냥 폭발해버려. 아니, 아, 잡았는데. 지금이다. 아니, <laughs> 지금이다. 아니, 너무, 너무 눌렀다, 차를. 지금이, 아니, 지금 아니야. 지금이다. 아니, 지금 아니야. 지금이다. 된다. 내 죄를 갖다 세워놔도 되는구나. 와, 미쳐가지고.
아! 밀어내면 안 돼. 아, 그럼 처음부터 제일 먼 거를 가야겠다. 한번 커버 돌고. 아하! 진짜. 해먹고 쫙 돌고. 아! 아니, 미쳐가지고. 지금. 아니, 너무 빨라. 아니, <laughs> 씨. 다시. 지금 이 타이밍이 제일 좋아. 처음 시작할 때. 그래서 점프하고. 아, 왜 글로 가? 어, 이 타이밍. 처음 제일 처음 시작할 때 그거과 지금 태우면 돼. 그렇지. 그다음 두 번째 게 어디야? 아이, 넘어갔어야 돼? 넘어가보지 뭐. 아하, 진짜. 아, 왜 불, 왜 불구덩이에 몸을 던져 그냥? 아, 왜 없다가 또 해? 아니야, 아니야, 이건 아니야. 지금 괜찮아. 그렇지. 그 다음. 그 다음도 요, 요, 너무 빠, 빠른데? 빠른데 지금? 빠른데? 돌 수 있을까? 어, 됐다. 아, 밀어냈어 근데. 아씨. 안 돼. 처음부터 뛰어야 돼, 아예. 아니, 미쳐가지고. 아, 왜 이렇게 빨리 가냐 또. 오케이. 아, 왜, 왜, 왜. 아니, 이게 미쳤어 이거. 아니야, 다시, 다시, 다시. 처음 이, 이 틈새로, 아, 이 틈새로 들어가는 게 가장 안정적이야. 그리고 잠깐 멈췄다가, 아씨. 아, 이 점프. 지금. 우, 점프. 됐어, 됐어, 됐어. 아, 완벽해. 다음, 요, 요, 요 틈, 틈, 틈새로 점프는 했지만 망했어. 오, 안 망했는데 왜 포기를 했지?
그래서 좋고 점프. 그 다음 드리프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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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싹. 차. 오케이. 아니 아니 아 키를 헷갈렸어. 아니 미친. 그치, 요 틈새. 아니 왜? 어 잠깐만요. 아니 미쳐가지고 진짜. 아니 아휴, 이 틈새로 들어가서 끝. 아, 야, 저 판정. 아, 그래. 판정 진짜 화딱지 내려고 했지만 그래도 깨주네. 몇 개야? 세 개? 이거야 어차피 들어가면 되는 거고.
You suck at parking.
와, 이거는 이 안쪽 드리프트. 아, 아 이거 드리프트를 어떻게 해야 돼? 아니 가까운 쪽 드리프트로 가야 되나 아예? 자. 아니 피. 아, 내려가면 끝이잖아. 아, 바깥쪽 거를 따라간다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, 아, 이렇게? 아니 미친, 다 와가지고 씨. 그러니까 저 좁은 길로 아예 계속 빨려 들어간다는 뜻이? 아니 왜 거기 가서 그렇게 쳐박고 있니?
이렇게. 여기도 똑같이 이 좁은 길 안쪽으로 들어가듯이. 오케이. 여기도 똑같이 좁은 길 안쪽으로 스탑. 오케이, 하나 채웠다. 좁은 길 안쪽으로 드리프트. 너도 너는 잠깐 근데 위치가, 아, 저거 어디로 들어가야 돼? 아니, 어디로 들어가야 돼? 이, 그대로 이쪽 안 되지. 저거 돌아가야 되는구나. 어, 됐다. 음, 떨어지면 안 되고. 아이구. 아, 왜 크게. 아이고. 이게 높이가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이렇게 그럼? 말은 쉽지. 어? 될지도? 어, 나 왜 안 죽냐? <laughs> 될지도? 안 된다, 시간이. 여기 드리프트는 이제 완벽한데 여기도 근데 똑같잖아. 드리프트야. 얘네도 똑같고. 아이! 어, 들어갔다. 것 같은데. 꺼져. 아니, 왜 커, 커브로 또 안 돌아. 아이씨. 아니, 아, 넘어갔어. 아이. 지금. 아니, 아, 커브 진짜. 아니, 아우. 아니, 왜. <laughs> 진짜. 오케이. 아니, 왜 앞으로.
들어, 들었다. 오케이. 진짜 와, 사람 속을 아주 긁어 놓는 드리프트네 이거. 아니 저기 어떻게 들어가 있지 또. 아씨. 조금만 조금만. 아. 들어가면 안 돼. 아니 저거 하나 남겨놓고 또 이래? 뭐가 밀려났어? 아, 열받아서 안 되겠다. 구독, 좋아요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. 끝.